구독자 여러분들은 요즘 따라 원인 모를 아픔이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구독자분들 중에는 그때는 너무 힘들었는데 지나고 보니 그것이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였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둠 뒤에는 해가 있듯이 오르막길 다음에는 내리막길이 존재하듯이 대운이 오기 전에는 가장 어두운 법입니다. 그래서 말년에 대운이 오기 전 나타나는 징조들을 잘 이해하시고 준비하시면 행운이 가득한 한 해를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운이 오기 전 놓치기 쉬운 징조와 말년운이 좋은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인생 열심히 산다고 살고 있는데 이상하게 일이 잘 풀리지 않고 계획했던 일들이 생각했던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 때가 있을 텐데요. 반면에 이상할 만큼 모든 일이 술술 풀리고 사정이 좋아지며 기분 좋은 일들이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날도 있지요. 대운이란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 아주 좋은 운수를 뜻하는 말인데요. 인간이 이 세상에 태어나서 생을 누리고 사망하기까지 하늘에서의 돌아오는 운명입니다. 대운은 10년마다 자연의 섭리로 하늘이 기운이라고도 말합니다. 윤 대통령의 당선 과정을 보면 다들 천운을 가졌다고들 하지요. 역대 대통령처럼 정치 경륜이 많고 능력이 특출나게 뛰어난 것도 아닌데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검찰총장으로서 어느 누구도 대통령이 당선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더욱이 대통령 주변은 물론 대통령 자신조차도 예측을 못했다고 하지요. 누구나 인생에 세 번의 대운이 온다고 말합니다. 자신에게는 왔다 간 것인지 혹시 아직 오지 않았다면 언제 어떤 모습으로 올 건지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소개드릴 5가지 징조에 대해서 집중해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대운이 터진다는 첫 번째 징조. 내 주변 환경들이 바뀌기 시작한다. 주로 생각할 수 있는 변화로는 이사, 이직, 부서 이동 등 예기치 않게 주변이 바뀌어야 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또한 타의가 아닌 자의에 의한 주변 환경의 변화 혹은 내 주변에 무언가를 바꾸고 싶다는 생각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면 이 또한 운이 좋은 흐름으로 바뀌고 있다는 징조이니 놓치시면 안 될 것입니다. 예전에 친하게 지냈지만 지금은 불편하게 느껴지는 주변 사람이 자연스럽게 정리된다거나 생각지도 못한 장소로 이사를 하게 되어 생활하게 된다면 이것 자체가 운이 좋아지는 징조라는 것을 알아차리셔야 합니다.
물론 익숙한 환경에서 벗어나 새로운 환경에서 시작하는 것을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으실 텐데요. 바꿀 수 없는 상황을 탓할 바에야 담담히 받아들이고 현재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에 대해 온전히 집중하는 것이 대운을 들릴 수 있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물론 자기의 운을 자기 스스로 바꾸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스스로 바뀌기 위한 노력을 하더라도 주변 환경이 그대로라면 이는 느껴지지 않는 것이 사실일 텐데요. 그렇기에 제가 힌트를 주는 것입니다. 주변 환경은 대운이 들어오는 시기에는 알아서 바뀔 것이니 그에 맞춰 자신 스스로부터 먼저 바뀌는 태도를 늘 지니셔야 합니다. 대운이 터진다는 두 번째 징조. 내 주변의 인맥들이 바뀌기 시작한다. 저도 이 징조는 정말 신기하게 맞아떨어진 부분 중 하나인데요. 대운이 들어오기 전 주위 지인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바뀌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잘 맞지 않은 지인들과는 서서히 거리를 두게 되고 만나서 얼굴 붉힐 일을 줄여나갔고 새롭게 나타나는 지인들과도 정말 자연스럽게 그리고 부담스럽지 않게 천천히 관계를 이어가게 되더라고요. 항상 만나는 인연이 어떤 계기로 틀어지거나 이사를 해서 만나는 사람들이 바뀌거나 직장을 옮김으로써 직장 동료가 바뀐다거나 애인과 헤어지거나 이혼하거나 등 이런 식으로 인간관계가 달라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특히 대운이 들어올 때는 귀인을 만나기도 한다고 하니 주변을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귀인은 좋은 정보를 주거나 나를 이끌어주는 멘토가 되는 역할이 되어 줄 테니까요. 평소 부담스럽지 않은 선을 유지하면서 서로 이해관계를 만들어가고 간단한 일이라도 도움을 주고받는 일이 생기면 관계가 천천히 돈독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좋은 인연이라고 확실히 장담할 수 있었던 것은 꼭 제가 어떤 도움을 많이 받아서라기보다 서로의 존재가 의지가 되고 또 발전해 나갈 수 있는 동기가 되어 가더라고요. 운명학을 연구하는 사주명리학자들의 대운징조로 뽑는 것이 귀인의 등장입니다. 한마디로 적절한 시기에 등장하는 꼭 만나야 할 사람, 바로 그 사람을 드디어 만나게 되는 것이죠. 나에게 조언과 해결책을 제시해주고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조언해주며 나를 그 누구보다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소중한 존재 말입니다. 주변 사람과 환경의 긍정적인 변화는 좋은 운의 흐름을 뛰어넘어 결국 성공으로 가는 열쇠입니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만난 새로운 사람 덕분에 긍정적인 방향으로 삶이 바뀌는 사례가 얼마나 많습니까? 주위에 평소와는 다르게 어떤 사람이 자신을 좋은 방향으로 이끄는 걸 느낀다면 그건 곧 자신의 운이 좋아지고 있다는 징조입니다.
그렇기에 이러한 징조는 절대로 놓쳐선 안 됩니다. 좋은 기운을 주는 사람들이 나를 에워싸 주위가 변화를 하게 됩니다. 그들과 인연을 함께하면 서로 도와줘서 자신을 일으켜 세우게 되죠. 이런 좋은 인연이 하나둘씩 오게 되면 드디어 대운이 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대운이 터진다는 세 번째 징조. 나도 모르게 성격이나 말투가 바뀝니다. 대운이 들어오기 전 성격이 바뀌거나 말하는 말투도 따라서 바뀌게 됩니다. 받아들이는 기운이 달라지면 행동하는 자세와 말투에서도 기운이 배어 나오는데요. 옛날 어르신들이 항상 자세를 바르게 하라고 조언하는 것도 사실은 바른 자세에 좋은 기운이 흘러나오기 때문입니다. 자신감 없고 빨랐던 목소리가 여유로워지고 나의 자세도 안정을 되찾아가면서 좋은 운이 깃듭니다. 평소 부정적인 생각이 들었던 내 자신이 긍정적으로 변하고 몸과 말투가 변화되는 것을 느끼신다면 과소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대운이 들어올 큰 징조입니다. 몸과 마음가짐을 바로하고 대운을 받아들이세요. 대운이 터진다는 네 번째 징조. 지금이 가장 힘든 시기라는 생각이 든다. 마치 균형을 맞추기 위한 신의 짓궂은 장난처럼 대운이 들어오기 직전까지는 내 삶의 밑바닥을 찍는 절망적인 경험을 하게 된다지요. 운은 흐름입니다. 나쁜 운의 흐름이 있었다면 좋은 운의 흐름이 들어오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즉, 여러 악재가 겹쳐 나를 괴롭히더라도 이 시기를 잘 버텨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운이 오기 전 안 좋은 일들이 겹겹이 생긴다고 하지요. 예를 들자면 지나가다 돌부리에 걸려 넘어져 병원 신세를 진다거나 사기를 당하거나 도둑을 맞거나 회사에서 권고사직을 당하거나 믿었던 친구로부터 배신을 당하는 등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이 생깁니다. 마지막엔 궁지에 몰리는 순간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마음가짐이 순간 긍정적으로 바뀌면서 새로운 판로 모색을 하게 되고 좋은 쪽으로 전환됩니다. 막연하게 생각했던 일을 현실화를 시켜봐야겠다는 생각에 성향과 습관이 바뀌게 됩니다. 현실이 너무 힘들고 고달프고 억울하고 슬프더라도 꾹 참고 이겨내 보세요. 당신은 지금 그 자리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과거에 얽매여 있다면 운은 당신을 반기지 않을 것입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지금 그 자리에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이고 당신의 고유한 능력은 그대로입니다. 마음가짐이 달라졌을 뿐이지요. 중요한 사실은 어제의 나, 방금 전의 나와 지금의 나는 마음가짐만으로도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다시 시작하길 마음먹었다면 이미 운은 좋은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대운의 징조인 것이지요. 대운이 터진다는 다섯 번째 징조. 기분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긴다. 저도 새해 들어 잔잔하지만 기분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돈을 받을 일도 생겼었고 가족들과 여행도 많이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시간적으로도 여유가 생겨 평소 누리지 못했던 여가 생활을 시작할 수도 있었는데요. 이처럼 생활 환경과 여건이 바뀌고 심적으로 편안한 마음이 지속이 되는 것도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 신기한 것은 사람이 마음을 먹은 만큼 세상을 보는 시각과 시야가 달라진다는 것인데요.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세상이 어둡게 보이기도 하고 밝게 보이기도 하니까요. 밝게 보이면 보일수록 모든 일을 대할 때 더 긍정적인 마음과 자세로 대할 수 있고 그 결과는 나도 모르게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어둡게 보려 하면 할수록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나는 분명 안 될 거야. 라는 부정적인 자세로 일을 대하게 되고 부정적인 생각은 곧 결과로 이어지면서 악순환이 이어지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운이 들어오는 기분이 느껴진다면 그 기운을 즐기면서 더 밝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로 삶을 대해보세요. 그리고 누군가를 험담하거나 자신의 잘됨을 과시하게 되면 질투와 시기 등의 안 좋은 운이 끼면서 대운의 흐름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몸과 마음가짐 역시 늘 밝은 면으로 이끌고 나가야겠습니다. 그리고 욕심내지 않고 운이 들어왔을 때 잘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욕심을 내면 들어올 것도 놓치게 됩니다. 나한테 대운이 안 들어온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대운이 들어왔다고 항상 믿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없던 운도 만들어 낼 수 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세 번의 기회는 누구에게나 온다고 합니다. 지금 현 순간이 어렵고 죽을 듯이 힘들지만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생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운은 힘들 순간들을 잘 견딘 사람들에게 쉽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힘든 순간을 잘 극복한 사람만이 좋은 운을 받을 자격이 있다지요. 항상 마음과 몸가짐을 바르게 하신다면 언젠가는 나비가 꽃에 사뿐히 앉듯 운과 행운도 사뿐히 내려앉을 것입니다. 새해에는 조금씩 정리되면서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이 웃는 일이 많아지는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